11월 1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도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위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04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앰프 다시 껐다가 켜주실래요?
앰플 다시 껐다 켜주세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1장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학개서 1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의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였느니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고 너희가 이때에 황폐한 집을 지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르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마을지라도 소원하지 못하며 먹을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풍족하지 못하며 입으로 싹쓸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이 구멍 뚫어진 촛대 눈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또 영광을 올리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팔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한 집을 지을 수 없고 땅은 성전을 지을 수 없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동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법을 행하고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 왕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왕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가 하나님을
합독합니다. 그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이었더라. 아멘. 구약 성경의 포로기 이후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소선지서로서 포로기 이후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의 그런 말씀을 담은 성경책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도 학개서의 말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귀환한 뒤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시점에서 선포된 말씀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유다 백성들이 1차로 예루살렘에 귀환하고 난 이후에 성전을 건축을 했죠. 근데 그 성전 건축이 약 16년 동안 중단이 되었고, 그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을 다시 한번 독려했던 이러한 선지자가 바로 학개 선지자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로 말미암았다. 그리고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그 말씀이 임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1차 귀환을 이끌었던 사람들의 명단이 이렇게 다 나오죠. 유다 총독 스룹바벨, 그리고 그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가 1차 예루살렘 귀환을 이끌었던 지도자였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학개 선지자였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성전을 건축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성전이 건축이 되었는데 성전 건축이 멈추어 버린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학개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리고 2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라고 말하고 있죠. 학개서의 특징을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라라고 하는 이 단어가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이 짧은 책인데도 불구하고 무려 14번이나 등장을 해요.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계속 등장하는 이 이름, 그리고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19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굉장히 하나님의 이름을 강조해서 나타내고 싶은 것이죠. 왜 이렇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강조하면서 나아가는 것일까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굉장히 연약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아직 그들이 예루살렘에 귀환하고 나서는요, 나라가 나라로서의 재정비되지 않았고 나라의 왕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있어봤자 이단 총독 정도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이러한 암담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라고 했지만 그게 굉장히 쉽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군의 여호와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언약의 하나님, 이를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전을 건축하는 그 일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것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약속이다라고 하는 것을, 그 언약과 약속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떠한 응답, 대답은 어떠했습니까? 2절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전을 아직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 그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이미 여호와의 성전이 건축이 되었는데 그들은 아직 우리가 굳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판벽한 집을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판벽한 집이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고급진 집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부까지 어떠한 고급진 판재로 마감한 아주 고급진 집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성전은 아직 건축이 완성되지도 않고 16년 동안 건축이 멈춰 있는 상황인데 자기들이 살 집들은 아주 판벽한 집에, 좋은 집에 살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아직 그리고 이 성전은 건축할 때가 아니다라고 핑계하면서 자신들은 화려하고 멋진 집에서 안락하게 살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어떠한 마음에서 이렇게 했을까요? 그들의 눈으로 볼 때는 중요한 게 성전을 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성전을 지어서 우리가 예배 공동체로 다시금 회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장 우리 눈앞에 시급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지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성전도 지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전 건축이 계속 미뤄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성전 건축이 1년이 밀리고요, 2년이 밀리고 16년 동안 계속적으로 시간이 끌려가면서 성전 건축의 그런 역사들이 중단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그 안주에 있던 그들에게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요, 오늘 1장 5절과 또 7절에 반복해서 거듭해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5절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고요. 7절에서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행위를 살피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내 삶의 모든 그런 삶들을 다시금 되돌아보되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깊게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 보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신학적인 지식이 많고요. 또 성경 지식이 많다라고 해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 아니죠. 신앙생활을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항상 자기 자신을 잘 살필 줄 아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살펴볼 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살핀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내 마음, 내 안에 있는 마음을 잘 살펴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또 나의 마음은 과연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오늘 또 오늘 하루에 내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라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어떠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매일매일 시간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지 나 자신을 살펴보라라고 하나님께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이렇게 하나님께 우선순위가 바로 잡혀있지 않으면 위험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학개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 삶을 살아가면서 먹고 사는 것, 너희들이 당장 어떻게 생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것들에 매몰되어 살아가다 보면은 그것이 나중에는 헛될 수밖에 없다라고 오늘 학개 선지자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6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가 이 세상 가운데 아무리 많은 것들을 땀 흘리고 피땀 흘려 노력하더라도 너희들의 모든 수고가 헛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먹기 살기 위해 몸부림치고 집 사기 위해 몸부림칠지라도 결국은 그 모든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고 구멍 뚫린 전대와 같을 것이다. 결국은 아무 무가치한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중심이 아니면 그 모든 결과가 헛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행복과 안락을 위해서 내 계획대로 살아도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6절에서 이어지는 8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는 지금 산에 올라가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먼저 명하시는 겁니다. 일어나라, 움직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희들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해서 다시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의 역사를 시작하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는 가장 쉬웠던 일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사실 성전 건축에 들어가는 것들은 굉장히 고급된 재료들이 들어갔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먼저 어렵게 어떠한 재료들을 구해와서 성전을 다시 건축해라가 아니고 너희들 지금 바로 일어나서 뒷산에 있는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여기서는 어떠한 명령을 수행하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우리의 작은 움직임, 순종과 참여를 통해서 함께 영광 받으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작은 몸부림, 그 평범한 헌신 위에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지금 산에 올라가 나무를 해오고 그 나무를 가져다가 다시금 성전 건축하는 일들을 계속 이어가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우리가 우리의 의지와 행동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작은 결단 하나하나가 무엇이 되는 것이냐면요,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성전을 건축해 나아가는 것이 될 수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큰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마음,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려고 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 작은 몸부림, 몸짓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 성전을 완성해 가리라, 그 거룩한 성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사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행복을 원할 뿐만이 아니라 행복할 수만 있다면 무슨 일이라도 다 할 각오가 되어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이상한 것은요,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하기를 원하고 행복을 위해서 무던히도 노력하고 땀 흘리고 수고하고 나아가지만 많은 사람들이요, 행복해하지 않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이 세상에는 행복보다는 불행한 사람이 더 것일까요? 오늘 성경에서는 그 이유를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추구했던 것들이 결국은 다 헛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귀환한 사람들이 결국은 자신의 마음 가운데 우선순위를 먹고 사는 것, 자기들이 가장 먼저 살 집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때, 그렇게 성전 공사가 중단되어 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메시지는 강력했죠. 너희들이 지금 행복하기 위해서 노력한 그 모든 것들은 너희들의 우선순위가 제대로 세워져 있지 않으면 모든 것들이 다 헛되게 될 것이다. 내 위에, 나의 영광 위에 함께 너희의 모든 인생과 삶을 이끌어 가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두고 살아가라 명령하십니다. 우리의 어려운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한 걸음 내디디며 하나님 한 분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학개서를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깨닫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자꾸 눈앞의 편안함과 안락을 쫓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작은 순종과 결단으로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삶의 중심을 하나님 한 분께만 두고 진정한 성전인 우리의 마음과 삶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행동과 선택 속에서도 주님의 뜻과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주님의 백성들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신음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지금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